현재 리플, 즉 XRP의 최근 시황과 주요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중요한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 있고요. 영상 끝에 말씀드릴 번호로 문의 남기시면 개별적인 분석과 타점은 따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번호는 010-9959-6611입니다. 현재 리플은 원화 기준으로 약 4,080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큰 폭의 상승이나 하락보다는 박스권에서 움직이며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7월부터 8월 사이에 이어졌던 강한 상승세에 비하면 현재는 확실히 모멘텀이 약해진 상태이고 단기적으로는 지지와 저항 사이에서 힘겨루기를 하고 있는 국면이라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근 가장 큰 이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 사이의 소송이 지난 8월에 공식적으로 완전히 종결되었다는 점입니다. 오랜 기간 투자자들의 불안 요인으로 작용했던 사건인데요. 결국 리플 측이 벌금 1억 2,500만 달러를 지불하고 상호 항소를 취하하는 방식으로 사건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이로써 법적 불확실성이 사라졌다는 점은 XRP 가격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요인입니다. 특히 이번 판결로 거래소에서의 일반 판매는 증권이 아니라는 판단이 유지되었기 때문에 향후 거래소 상장이나 유통 측면에서는 이전보다 제약이 줄어든 셈입니다. 소송 종결 소식은 투자자들에게 단기적으로는 호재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소송만 끝나면 XRP는 크게 오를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수년간 누적되어 왔기 때문에 사건 종결 직후엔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기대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실제 가격 움직임은 생각만큼 폭발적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상승 이후 매물 부담과 투자 심리의 빠른 식힘으로 인해 제한적인 움직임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호재만으로는 충분한 매수세를 이끌어내기 어려운 현재 시장의 분위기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기술적 흐름을 살펴보면 국내 기준으로 약 3,900원대에서 지지를 확인하는 모습이고 위로는 4,200원대가 강한 저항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범위 안에서의 횡보가 이어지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는 XRP가 달러 기준으로 2.70달러에서 3.60달러 사이에 머물고 있는데요. 만약 2.70달러 아래로 내려가게 된다면 하락 압력이 상당히 커질 수 있다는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지지선을 지키며 매수세가 다시 유입된다면 상단 저항을 향해 한 번 더 시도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이야기하자면 단기적으로는 소송 리스크가 사라진 만큼 투자자들이 이제는 그 다음 단계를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가격의 방향성은 리플이 실제 결제와 송금 분야에서 얼마나 빠르게 채택을 확대해 나가느냐, 그리고 제도권 금융과의 협업이 어느 정도까지 이루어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XRP Ledger 기반의 생태계 확장과 글로벌 파트너십이 가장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보유자 입장에서 중요한 건 지지선이 유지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만약 주요 지지 구간이 무너지면 추가 조정이 깊어질 수 있고 반대로 해당 구간에서 방어가 잘 이루어진다면 다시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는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기보다는 조금 더 차분히 대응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이미 XRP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이 가격대에서 들어가야 할까?
목표가는 어느 정도로 잡아야 할까? 손절선은 어디가 적당할까? 와 같은 구체적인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띄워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010-9959-6611로 연락 주시면 케이스별로 맞춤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리플은 오랜 기간 발목을 잡던 소송 이슈에서 해방되었고 이제는 실질적인 성장과 시장 채택이 가격을 이끌어갈 핵심 요인입니다. 단기적으로는 횡보 구간을 어떻게 돌파하느냐가 중요하며 지지선을 지켜내느냐에 따라 중장기적인 방향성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은 기대와 조정 위험이 동시에 공존하는 구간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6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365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1분 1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24시간, 주 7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5분 만에 10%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100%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30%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40% 매수, 여기서 50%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010-9959-6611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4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365일 급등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010-9959-6611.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6611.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